유튜브 채널 YGTV 영관이에요. Do it yourself. 각종 정보 저와 함께 나눠보아요. 음. <laughs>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 영관입니다. 오늘 손님이 이, 노, 이 컴퓨터를 가져오셨는데 이걸로 배틀그라운드를 하신다고 했는데, 배틀그라운드 하기에는 아이 파이브가 이게 육 세대인가? 아무튼 그래서 코어가 네 개밖에 안 돼서 얘가 지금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배틀그라운드가. 저 하, 하다가 지금 증상 어땠었어요? 배틀그라운드?
렉 걸리고 끊기고 사람 많으면 끊기고 막 그랬어.
아, 렉. 아, 그러셨군요. 네, 그래서 지금 일 차적으로는 씨피유를 제가 다나와 최저가로 중고를 한번 검색해 보시라 해가지고 지금 아이 세븐으로, 지금 아이 파이브에서 아이 세븐으로 이 메인보드가 최신형 씨피유를 할 수가 없고 육 세대에서 칠 세대까지만 메인보드가 그 지원하는 메인보드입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그 뭐 메인보드랑 씨피유 다 가는 것보다는 씨피유만 에잇 코어 여덟 개, 코어 여덟 개짜리 아이 세븐으로 씨피유만 바꾸면 좀 그래픽카드도 천육십 육 기가, 그래서 램도 십육 기가가 지금 되어 있고 하니까 씨피유만 바꾸면 되겠다 싶더라고요. 네, 그럼 아마 개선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한번 써멀 작업은 어저께 잘만 거 오만 원대짜리급 있죠. 씨피유 써멀 좀 비싼 걸 좀 발라놨는데 조금 아깝네요. 음, 써멀이 아까워요. 써멀이 어저께 일단 갖고 놓으시라고 어, 했고요. 자, 이제 씨피유 바꾸는 법은 간단해요. 인터넷 최저가로 중고로 구한 아이 세븐이고요. 자, 이렇게 그냥 제끼고 여기 화살표 보이실 거예요. 이 부분 방향 기억하시고, 자, 이제 새로 산 씨피유를, 아, 자, 음, 중고로 구입했지만 씨피유는 고장날 확률이 별로 없기 때문에 중고로 사셔도 되는데, 다만 오픈마켓을 통해서 구입하신 물건은 물건이 문제 있을 때는 바로 교체가 가능하죠. 환불받을 수 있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 점이 있죠. 점이 있는 부분에 아까 그쪽 방향으로 갑니다. 이렇게.
아, 달리했군요. 이쪽 방향. 어. 점이 아니라 화살표 방향. 오늘 이거 왜 이렇게 오늘따라, 네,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했어요. 넣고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네. 근데 오늘 이제 그 아이 세븐 계열이 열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 초코파이 가지고는 좀 힘드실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제가 열을 커버하기 위해서 지금 또 새롭게 주문해 놓은 씨피유 파워가 요겁니다. 이걸로 가격도 저렴하면서 그 아무래도 초코파이보다는 상당히 열을 많이 줄여줄 수 있겠죠. 자, 금방 끝납니다. 아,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아이 파이브 씨피유는 중고나라나 이런 곳을 통해서 또 되팔 수 있게끔 단돈 얼마라도 받을 수 있겠죠. 아이 파이브니까 써멀 하고, 그 다음에 정품 쿨러 이렇게 세트로 해서 중고나라로 어떻게 팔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게끔 소비, 소비자님께 다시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새로 도착한, 자, 초코파이보다는 훨씬 강력한 퍼포먼스가 나오겠죠. 타워형 엘이디 불까지 들어옵니다. 음. 어, 좋아요. 근데 이 손님이 처음에 가져왔을 때 그 테크노마트인가? 아니 아니 그 금호월드에선가 이 컴퓨터를 저, 그 사셨대요. 새 걸로 조립을 하셨다는데, 문제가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스티커 있죠, 스티커. 이 스티커를 제거를 안 하고 씨피유를 결착했던 사례가 가끔씩 나오거든요. 좀 어이가 없죠. 그래 놓고는 뭐 예를 들어서 이 스티커가 안 붙어 있으면 어, 정품을 인증을 받을 수 없으니 에이에스가 안 된다, 이런 뭐 이런 식으로 우기더라고요. 좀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렇게 스티커 제거를 꼭 해야 됩니다. 스티커를 꼭 제거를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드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멀티 가드라서 그냥 갖다 꽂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방향만 살짝 체크하고, 예, 멀티 가드라 홈에 마저 떨어지네요. 일단 끼우는 장면은 어렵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기본 써멀로 준 써멀은 있긴 있는데, 이렇게 싸구리 써멀 안 쓰고 좀 비싼 거, 잘만 걸로 이십오 도까지 떨어뜨려 준다는. 네. 자, 홍 끝났습니다. 이렇게 먼저 가드 놓고, 가드 놓고 흰색 핀 꽂고 마지막에 이제 이거, 이거 네 개 이것만 이제 갖다 꽂아주면 락이 걸릴 거예요. 예, 이제 안 빠집니다. 이렇게 해서 네 개. 예, 그러면 가드가 짱짱하게 됐죠. 그럼 이제 이곳에 이제 써멀 그리스 바른 다음에 이제 쿨러 얹을 거예요. 아니요, 그 위에 이거 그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걸, 이걸 바르, 이걸 이제, 이제 걸, 결착하기 전에 이렇게 이 방향이 바람이 이쪽에서 이리 불어야 되니까 이렇게 끼야 되겠죠. 근데 이걸 끼기 전에 이제 이쪽과 이 씨피유에 써멀 그리스가 붙, 이제 발라져야 되겠죠. 그 다음 씨피유가 확실히 맞는지 먼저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 네, 아이 세븐 맞죠? 칠천칠백 케이 기본 씨피유 clock이 사 점 이 기가헤르츠 어마어마하죠. 예, 아이 파이브하고는 격이 다릅니다. 벤츠로 치자면 벤츠 S클래스급이죠. 예. 황스 S클래스라고 저 여러 번 말했는데 벤츠 S클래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써멀 그리스 잘만 거. 이 제품 좋아요. 아무래도 아이 파이브에서 칠, 아이 세븐으로 넘어가게 되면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동차를 치면 페라리 엔진이 돼버리니까, 어, 원래는 이 씨피유 컴퓨터 쪽은 써멀 그리스를 좀 비싼 걸 안 쓰고 노트북에나 이런 곳에는 좀 비싼 걸 쓰고 있는데 오늘은 아낌없이 발라줍니다. 남은 것도 다 발라서. 이렇게 해놓으면 한 오 년, 십 년까지 갈 수도 있으려나? 자, 써멀 그리스 보이시죠? 충분히 덮어있습니다. 자, 이제 씨피유 결착합니다. 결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까? 자, 어디 보자. 이렇게 한번 보이실려나? 어이구, 어이야, 자, 예, 보이네요. 음. 자, 일단 씨피유에 전원 케이블 확인하, 위치 확인하고요. 이쪽에 씨피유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느 쪽으로 해야 이렇게 가야 되네요. 음, 음. 결착이 쉬우면 오른쪽 먼저 끼우고, 예, 들어갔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왼쪽을, 야, 이건 그래픽 카드가 빼서 해야 되겠네요. 그래픽 카드를 빼서 가야 되겠어요. 끝! 어우, 너무, 너무 빨리 끝났죠? 어, 끝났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야, 마음에 든대요? 가성비 극강템인 것 같아요. 음, 좋은 쿨러 들어갔고요. 쿨러 값보다 써멀 그리스가 더 비싼 것 같아. <laughs> 써멀 그리스 뭐 몇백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막 그런 제품들도 있는데, 지금 이 제품은 거의 오만 원대 가까이 되는 상급 써멀 그리스가 들어갔어요. 저도 아까워서 조금씩 쓰고 있는데 얘는 방송 촬영까지 나가니까 어쩔 수 없이 <laughs> 좋은 걸로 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입니다. 뭐야, 화면이 또 이렇게 됐나? 예, 다 됐고요. 또 상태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이제 불 들어, 불이 들어오는 장면까지 한번 또 보시죠. 불이 들어오는 장면까지 전원 한번 켜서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쁘게 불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디 보죠. 전원만 켜서 아이 세븐이 인식이 제대로 되는지까지, 아이 세븐이 인식이 되는지까지 체크 들어갑니다. 에이치디엠아이로 들어가 볼게요. 그 다음에 키보드 마우스, 어, 어디 가셨냐? 키보드 마우스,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 아, 아니다. 뭐 잡을 건 없겠구나. 끝. 전원. 그 다음에 인터넷 포트.
끝났습니다. 켜보시죠. 또. 와우, 불 들어옵니다. 오, 야, 원래 중고로 하나 제가 갖고 있던 거 넣어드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기념으로 새 걸로.
기가 막히네.
와, 불 이쁘게 들어옵니다.
영관티비.
YGTV입니다. <laughs> 예, 손님도 지금 기뻐하고 있어요. 예, 영관티비 맞아요. YGTV인데, 어, 이제 컴퓨터에서도 지금 이제 자바, 예, 윈도우 부팅 됐고요. 이제 윈도우 세븐, 아니, 저, 인텔 아이 세븐 칠천칠백 케이였나요? 와, 드디어 이 컴퓨터가 예, 벤치급으로 올라가는군요. 아, 인텔 아이 세븐. 예, 바로 돼버리죠. 이제 이 컴퓨터는 배틀그라운드용이 <laughs> 됐습니다. 예. 예. 보이시죠? 아이 세븐 칠천칠백 케이. 코어가 사 점 이 기가헤르츠. 이제 터보 터지면 몇 가지 올라갈까요? 한 사 점 육 올라가나요? 칠천칠백 케이가 한때 엄청 유명했던 씨피유죠. 장치 관리자 들어가서 보시면 프로세서 보이시죠? 팔 코어. 네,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소비자 고객 만족도는 소비자님께서 이 유튜브 동상 올려놓으면, 예, 제 글에 댓글을 남겨놓으시겠죠? <laughs> 괴물, 예, 괴물 컴퓨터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램 십육 기가에다가, 예, 뭐 더 이상 이제 그래픽 카드만 추후에 또 업그레이드 하면 될 것 같고요. 아주 훌륭한 컴퓨터가 됐네요. 잘 켜지고요. 음, 됐습니다. 출고, 오, 그립, 쿨러, 가성비 극강. 오, 예, 제가 선물 제대로 했네요.
기가 막히네.
예, 손님 좋아하시죠? <laughs> 유튜브 채널 YGTV 영관이에요. Do it yourself. 각종 정보 저와 함께 나눠보아요. 음. <laughs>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